그냥 궁금하게 있는데요. 무당이 사람을 보면 그 사람 뒤에 신이 있으면 그 무당에게 약간 뭔가 보이나요? 녹기호님이 무당집을 아주 많이 다녔나 봐요. 아주 많이 다니면서 그 무당 선생님들에게 다양한 말을 들으셨나 봐요. 뭐 이 녹기호님이 궁금한 부분도 당연히 일리가 있는데요. 녹기호님 뿐만이 아니라 지금 무속인을 하는 여러분들도 똑같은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을 것 같아서 기본적으로 무당집에 다니는 손님들을 우리가 보통 신기가 있다, 신기가 있다, 신가물이 있다 이렇게 말들을 해요. 이게 없으면은 대부분 무신론으로 살아. 무신론. 나는 신 같은 거 안 믿어. 내가 그런 걸 왜 믿어? 이러고 산단 말이에요. 어느 경우는 신가물이 있는데 교회를 가고 절로 가서 그걸 누를 수 있다고 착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도 교회를 다니고 절을 다녀도 날라리도 다녀. 사실은 내가 누를 수 있다, 없앨 수 있다 막 이런 말이지 날라리도 다니는 거야. 그러다가 틈나면은 무당집에 손님으로 와요. 근데 여러분 무당들이 점을 보다 보면은 지금 이분들처럼 매번 매번 손님이 올 때 조상이 느껴지고 매번 손님이 올 때 그 사람한테 신이 느껴지고 하는 경우는 아니에요. 손님이 오면은 대부분 요렇게 몇 가지 이거보다 더 다양한 손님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 손님이 올 때 조상과 신이 같이 오는 느낌이 있어요. 이 조상이 올 때 신이 느껴지는 경우, 이거는 이야기 쉽게 말하면 분명히 어떤 할머니가 오는데 이 할머니가 올 때 꽃갈을 쓰고 와. 꽃갈 쓰고 이 할머니가 올 때 방울을 들고 와. 도사처럼 이 할아버지가 칼을 들고 와. 이러면 조상이 오면서 이미 신의 모습을 하고 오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조상이 올 때 신이 같이 온다 그러래. 그래. 근데 이 조상님이 그냥 순수하게 조상의 모습을 하고 오는 경우가 있어. 어떤 할머니가 오는데 꽃갈을 쓴 건 아니고 방울을 든 건 아니고 칼을 들 건 아닌데 그냥 오시는 경우 있어. 그냥 그분이 할아버지가 생긴 모습을 볼 때가 있어요. 머리를 길렀는데 옷은 양복을 입었든지, 어떤 할머니가 머리에 수건을 썼다든지, 어느 할머니가 뭐 파마머리 곱슬곱슬했다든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 경우 이 두 가지 경우 차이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조상의 모습이 오는데 꽃갈이나 방울이나 이렇게 같이 이런 분들은 무당을 하는 거야. 무당이 될 사람, 예비 무당.
이런 분들이 무당집에 다니는 거야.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냥 순수하게 조상의 모습만 보이신 분들은 조상 풀어달라는 거. 조상. 지금 왜 보이느냐? 왜 보이느냐? 아, 풀어달라고 보이는 거야. 그 집 조상님들이. 그 다음에는 요 두 개를 동반하면서, 요 모습을 동반하면서 직위하고 감정이 같이 느껴지는 경우 있어요. 이때 구분을 해줘야 돼. 이 사람이 신을 받을 사람이냐, 무당이 될 사람이냐, 아니면은 몸주나 시주를 받고 이 조상을 풀어주기만 해도 될 사람이냐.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는 이렇게 조상의 직이나 기운이 느껴지는 건 아닌데, 니네 집에 상문이 났구나. 어디 상가집에 갔다 왔냐? 이번에 윤달 깼다고 산소 이장 있네. 산소 탈났네. 집에 물건 들였네. 동법이 났네. 이런 경우에도 구슬해줘 풀어주면 돼. 이거 조상꽃 하면 돼. 조상꽃. 이게도 이 경우도. 이런 경우는 거의 무당이 될 사람은 아닌데 조상굿을 해주면 될 경우야. 그 다음에는 이런 것이야. 상문이나 산수탈이야 동법이 아니라 너는 이사했냐, 직장을 있는데 사업하냐, 가게를 바꿨냐, 터를 옮겼냐, 뭐 이런 문제들. 근데 너는 남자가 생길 것 같다, 이혼을 하겠다, 애인이 떨어졌구나, 붙었구나, 뭐 이런 것들. 이런 경우는 치성이나 고사로도 충분히 부적으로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대부분 요런 상문이라도 이동 이후에 과거, 현재, 미래 어떤 말에 점이 나와도 마찬가지로 치성이나 고사, 부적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녹기야님 같은 경우 이렇게 너한테는 조상이 따라오면서 신이 보인다라는 말도 들어보신 것 같고, 또 너한테는 이러이러한 조상님이 너한테는 보인다는 말도 들어본 것 같고, 넌 녹기야님과 같이 이렇게 느끼면서 너한테는 다리 아픈 조상이냐 목 아픈 조상 팔에 여기까지 다 들어보신 분 같아. 무당집에 가면 다만 이 무당이 이 말하고 저 무당이 저 말하고 저 무당이 이 말하고 어떤 무당은 천도해야 된다, 어떤 무당은 눌러야 된다, 어떤 무당은 풀려갈 수 있다, 어떤 무당은 못 풀려간다, 어떤 무당은 너는 진짜 신이 다 와 있다, 꽉 차겨 있다, 별의별 말 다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녹기야님이 끊임없이 은심을 갖는 것은 어느 무당 하나 공통된 말이 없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당이 될 사람은 자기 스스로 느낌이 있다. 그 느낌을 확실하게 갖기 위해서 무당집에 찾아가는데 선생님들마다 지 말만 해, 지 말만. 이 노키아님이 스스로 느끼기를 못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저도 광고 좀 합시다.
직접 본인이 스스로 느끼고 싶으신 분은 이 정대감에게 직접 찾아오시면은 99.9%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릴 것이고, 전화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80%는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1차적으로 전화를 먼저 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느 판단이 서신 이후에 대부분 여기까지 다시 방문을 하세요. 녹기호님도 가능하면은 한번 방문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녹기호님처럼 방황하시는 분들이 또 녹기호님 같은 손님을 만났을 때 여러분 무당들이 점을 보면서 어떻게 할 거냐. 이 무당이 손님을 보는 것은 의사가 환자를 보는 거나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 이렇게 조상과 신이 같이 느껴지시는 분은 거의 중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중병. 대수술이 필요한데 이 대수술은 우리가 말하는 내림굿이다. 내림굿이라 몸짓굿이다. 그 다음에는 이 조상만 느껴지시는 분은 대수술이 필요하다. 대수술이 수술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는 직이나 상문, 산소딸 이거는 가볍게 찢어지고 꼬매고 부러지고 요 정도 작은 수술이 필요하다. 이동수, 변동수, 과거, 현재, 미래, 애인이 떨어지니 붙어지니 직장을 옮기니 마니 이런 경우는 그냥 작은 찰과상 입어서 빨간 약이라 바르고 대일밴드 바르는 거니까 그거 역시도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작은 고사, 치성, 부적, 초발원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그분의 형편과 상황과 뜻하는 목적과 방향과 그분이 어떤 행위를 해서 생길 수 있는 사건의 크기와 영향력, 인생에 미치는 영향력에 따라서 고사나 치성, 부적으로 그렇게 충분히 가벼운 걸로 하셔도 충분하다. 어렵게 생각을 하시면 한없이 어려운데 이 정도의 개념을 하면 여러분들이 오시는 손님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상담을 해서 처방을 내릴 수 있고 치료 방법을 할 수도 있고, 여러분 손님들도 무당집에 가실 때 그냥 나는 단순하게 이동수, 직업 이런 걸로 갔는데 갑자기 내림굿을 받으라 미친년 지랄을 하고 나오시면 돼요. 내가 지금 조상이 오고 신이 와서 무당이 되려고 나는 그것 때문에 갔는데 너는 조상을 천도해야 된다. 천도굿 때 너는 빙의가 걸렸어요. 허주니까 퇴마를 이러면 미친년 지랄 안에 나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는 꿈에서도 조상님이 보이고 그저 그냥 응? 어느 때는 내가 그냥 배도 고픈 것 같고 그런데 너는 그냥 부적이나 써라 그러면은 야 그래가지고 너 밥 먹고 살겠냐고 나오시면 돼. 그래도 나 같은 사람들은 우리 조상 좀 풀어주라고 구슬하라고 그래야지.
여러분이 사실은 전보로 다니시는 분들은 경제적인 부분이 뒷받침이 안 돼서 그렇지 스스로 반은 알고 무당집에 가. 그래서 옛말에 무당집에 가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 떡살을 담궈놓고 간다 그랬어요. 떡을 맞출 준비를 하고 내가 굿을 할 건지 고사를 할 건지 치성을 할 건지 부적을 쓸 건지 저 무당 선생님이 정확하게 나한테 시키면은 내가 정확하게 그걸 하려고 하는데, 어느 경우 선생들이 오진을 한다며. 의사가 여기 겨우 까져서 왔는데 그냥 빨간 약 발라주고 대일밴드 발라줘도 되는데 너 그냥 엑스레이 찍고 MRI 찍고 너 대수술해야 된다. 저 미쳤나 의사가, 저 정신 나갔나 이러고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런 개념으로 손님 여러분들도 무당 여러분들도 무당이 손님을 볼 때도 손님이 무당이 하는 말을 들을 때도 요 기준으로 생각하시면은 서로 간에 크게 무리 없이 어느 손님도 저 무당한테 어쩌고저쩌고 할 거 없고, 여러분들도 손님한테 등골 빼먹고 두둥이 맞고 뒤에 가서 욕먹을 일 없고, 요 정도 선에서 이해하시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무당은 과거로부터 무당은 고대에는 의사랑 똑같은 역할을 했고, 지금도 아직도 몽고라든지 아프리카라든지 중국의 소수민족 같은 데 보면은 무당이 진짜로 의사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고대까지 가지 않아도 우리나라의 조선시대만 해도 진짜로 무당들이 거의 의사 같은 역할을 했어요. 지방 소도시 산골짜기 작은 마을에 가면은 의사가 없잖아요. 한의사도 없고 겨우 산에 가서 약초뿌리 하나 캐와야 되는데 그거 갖고 안 낫는 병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무당이 나서서 직접 죽바가지도 돌리고 주황에다 밥도 넣고 물도 넣고 동동동동동동 해가지고 그 집의 환자들을 치료하는 그런 일들이 아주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무당과 의사는 과거에는 같은 직업이었고 지금은 의사하고 무당이 분리되어 있지만 의사가 하는 일과 무당이 하는 일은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충분히 공감이 되실 겁니다.